인생에 한 번쯤은 유튜버. 안녕하십니까, 중년유튜브학교 양쌤입니다. 중년분들 어디 여행 가면 사진 정말 많이 찍으시죠? 사진 많이 찍고 카톡방, 단톡방에 정말 많이 공유하고 이러실 텐데 그냥 찍은 거 그대로 공유하면 사람들이 잘 안 보게 됩니다. 이런 사진들을 좀 더 멋있게 편집을 해서 그런 거를 보내주면 조금 더 의미도 있고 추억도 생길 수 있는 그런 거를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강의 끝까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시작해 보시죠. 자, 오늘은 사진을 멋진 영상으로 바꾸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1강에서 우리 캡컷 설치하는 거 배웠죠? 이 캡컷으로 들어가 볼게요. 캡컷 들어오시면 제가 1강에서 말씀드렸어요. 네 가지가 있댔어요. 밑에 편집, 템플릿, 프로젝트 나와 있는데 오늘은 뭘 써볼 거냐? 오늘은 바로 이 템플릿에 대해서 써보겠습니다. 템플릿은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영상 양식을 말하는 거거든요. 내가 사진이나 영상을 넣으면 여기에 맞춘 양식으로 이렇게 편집을 해주겠다는 건데, 예시로 제가 한번 아무거나 클릭을 해볼게요. 자, 영상 멋있죠? 이런 식으로 음악에 맞춰서 그리고 세련된 편집을 알아서 넣어주는 거예요. 이 양식을 이 크리에이터가 만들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넣기만 하면 자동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여기 검색란이 있어요. 검색란에서 뭐 여행 이렇게 좀 쳐보시면 좀 관련 그런 게 많이 나옵니다. 우리가 여행 많이 가니까 여행 이렇게 쳐보시면 이렇게 여행에 맞는 이제 관련 템플릿들이 많이 나와요. 한 가지만 더 볼게요. 이것도 한번 그냥 클릭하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신 것처럼 그냥 내가 찍었던 영상, 사진들을 다 때려 넣기만 하면 알아서 이렇게 만들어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뭐 강의는 제가 사진을 영상으로 바꾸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렸지만 꼭 사진일 필요는 없어요. 이런 식으로 오히려 영상이 조금 더 멋있게 나오는 경향이 있긴 해요. 그래서 뭐 사진이건 영상이건 아무렇게나 넣어보면 된다. 자, 지금부터는 그러면 내가 이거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원하는 거를 찾아야겠죠. 원하는 거를 이제 찾아보는데, 네, 저는 이게 마음에 들어서 이걸로 한번 제작을 해볼게요. 제작하기 전에 먼저 아셔야 될 거는 여기 이거 보이시죠? 이거를 먼저 아셔야 됩니다. 일단 이거를 보시면 왼쪽에는 시간이 나와 있고요. 오른쪽에는 이 컷수가 나와 있습니다. 시간은 이 양식이 13초 양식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컷수는 이 양식을 만드는데 필요한 사진 혹은 영상의 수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최소한 이 정도의 수의 영상이나 사진이 필요하다. 그거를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래서 다른 것도 한번 볼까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자, 이런 거는 훨씬 영상이 길죠? 57초짜리래요. 57초짜리고 22개의 영상 혹은 사진이 필요하다 라고 말을 해주는 거예요. 그거를 보고 좀 고려를 해보면 된다. 일단 그래서 제가 이걸로 한다고 치면 마음에 들었으면 여기 밑에 템플릿 사용이 있습니다. 템플릿 사용을 눌러주세요. 템플릿 사용 누르면 자, 요런 식으로 내 앨범에 들어오게 됩니다. 내 앨범에 영상과 사진 모두 볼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동영상만 볼 수 있는 거, 사진만 볼 수 있는 거, 이런 식으로 나뉘게 되고요. 여기서 내가 원하는 사진을 내가 찾아서 쓰면 돼요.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저는 일단 예시로 일단 사진만 먼저 한번 넣어 볼게요. 제가 방금 일부러 저 여행 갔었던 사진들 한번 마구잡이로 제가 가져와 봤어요. 이거를 이제 여기 이거 보이시죠? 아까 15개 선택하라고 했었죠? 잠시만요. 네, 여기 15개 항목 선택해라. 그 다음에 여기 1번, 2번, 3번, 4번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 보이시죠? 옆으로 가면 이렇게 쭉 나오는데 근데 이상하다. 이거는 무슨 말을 하는 거죠? 3.8S, 3.3S. 이거는 뭐냐면 여기에 들어갈 사진이 3.8세컨, 3.8초 동안 나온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고, 아, 이게 저 순서대로 영상이 보여지는구나. 그래서 저도 한번 이제 영상에 클릭을 해볼게요. 15개를 클릭을 해야 돼요. 자, 시작. 하나. 하나 지금 제가 이거를 터치를 했는데 여기 들어왔죠? 아, 이 사진이 3.8초가 보인다. 그런 말이고, 둘, 그냥 저는 일단 아무렇게나 눌러볼게요. 아무렇게나 15개를 골라봅시다. 이런 식으로 했고, 그 다음에 또 하나 팁 드리면, 이렇게 선택을 하면 곱하기 1이 나오거든요. 곱하기 1이 나오는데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여기 이 밑에 선택을 한 번 선택당했다는 거예요. 그 말은 즉 한 번 더 선택을 해도 된다는 거예요. 예시로 제가 이 사진 마음에 드니까 이 사진 한 번 더 클릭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 사진도 한 번 더 썼다. 여기 얘를 한 번 더 썼다는 거거든요. 곱하기 2가 됐죠? 지금 화면이 잠시 어두워졌던 이유는 15개가 다 선택이 돼서 그런 거예요. 다 선택이 됐고 준비가 됐다는 말이라서 어두워진 거고, 여기 오른쪽 밑에 다음 보이시죠? 다음을 누르는 순간 알아서 제작이 됩니다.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네, 어떤가요? 이런 식으로 저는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저는 사진만 넣었어요. 사진만 넣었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네, 잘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냥 내가 여행 가서 다른 사람들이랑 사진 찍은 거, 단체 사진 찍은 거 카톡에 공유하기보다 이런 식으로 좀 음악에 맞춰서 하면 훨씬 더 의미 있고 좀 더 추억이 돋겠죠. 그런 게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으면 우리 할 거 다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를 어쨌든 저장을 해야겠죠? 저장은 항상 여기 내보내기를 누를 겁니다. 이거 꼭 기억해 두세요. 이건 계속 나오는 거예요. 내보내기는 내 갤러리로 내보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 갤러리로 내보낸다. 그럼 이거 눌러볼게요. 누르면 이렇게 란이 뜰 거예요. 네, 여기서 워터마크 없이 내보내기 혹은 그냥 내보내기가 있는데, 이 워터마크는 뭘 말하냐면 여기 요거 보이죠? 여기 있는 이 마크, 이 마크를 말하는 건데, 이 마크 굳이 없어도 되겠죠? 이거 없이 내보내기도 가능하니까 여기서 요거를 클릭해주면 돼요. 이거를 클릭해 볼게요. 클릭 하면 지금 이런 식으로 이제 공유 준비 완료 이런 식으로 뜹니다. 지금 이 말이 떴다는 거는 내 갤러리로 저장이 됐다는 말이거든요. 그러면 내 갤러리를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이건 잠시 홈 화면 이렇게 누르면 되겠죠? 홈 화면 눌러서 가볼게요. 제 갤러리로 들어가 보면 여기 지금 가장 최신 항목 보면 이 영상 보이는 거 보이시죠? 이게 다운로드 방금 한 거예요. 다운로드 했다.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 전에 사람들 잘 모르시는 거 있던데, 이거를 눌렀을 때 쌤 왜 소리가 안 나와요? 이러시는 분들 정말 많으신데요. 이거는 소리가 여기 있습니다. 이거 안 눌러서 소리 안 나왔던 거예요. 이거 클릭해 주시면 소리 나와요. 이거 다시 보여드리면, 자, 재생하고 요거를 터치.
네, 잘 나왔죠? 그래서 영상 틀 때 항상 이거 소리를 키세요. 소리 갑자기 나오는 거 방지하기 위해서 처음에 소리가 원래 안 나와요. 자, 이렇게 이제 다 만들었다. 다 만들었으면 이제 뭐 공유를 해도 되겠죠? 공유하기는 여기 내 갤러리에 공유하기가 있습니다. 공유하기 누르시면 이거를 뭐 카톡으로도 뭐 내 단톡방에도 올릴 수가 있고 혹은 유튜브에도 올릴 수가 있어요. 유튜브 올리는 것도 되니까 이거 참고하셔서 마음대로 쓰시면 됩니다. 제가 다시 캡컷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오늘은 일단 이렇게 사진이나 영상을 이런 멋진 영상, 템플릿 영상으로 만드는 방법을 알아봤어요. 그래서 이거는 쓰는 데는 돈 안 들거든요. 이거 다 무료로 쓸 수가 있어서 한 번씩 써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내가 이런 거 찾다가 마음에 드는 템플릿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거는 다음에도 또 쓰고 싶을 거잖아요. 그쵸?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 자, 내가 이게 마음에 들었어. 그러면 여기에 이 버튼이 항상 저장하기예요. 이 모양도 기억을 해주세요. 저장하기인데 저장하기를 한번 눌러줄게요. 눌러주면 여기 즐겨찾기에 추가됨. 제가 여기 즐겨찾기에 넣은 거거든요. 이건 즐겨찾기 모양인데 이걸 어디서 볼 수가 있냐? 자, 뒤로 가기 한 다음에 여기서도 뒤로 가기 한번 하고, 뒤로 가기 해서 여기 화면에 이 4개 보이는 거 기억나시죠? 여기서 나에 들어가 볼게요. 내가 좋아하는 거에 즐겨찾기를 해놨으니까 나에 클릭하면 되겠죠? 나 클릭 하면 여기에 좋아요 및 즐겨찾기가 있습니다. 이거를 누르면 내가 즐겨찾기 해놨던 거, 좋아요 눌렀던 게 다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좋아요 누른 컨텐츠고 이건 즐겨찾기 한 건데 제가 방금 즐겨찾기 했었죠? 즐겨찾기 눌러보면 네, 방금 영상 아마 이거였을 거예요. 한번 볼까요? 네, 이거 맞죠? 네, 이 영상을 이제 저장을 해뒀으니까 내가 언제든지 쓰고 싶을 때 템플릿 사용해서 또 하면 된다. 템플릿 사용 눌러보면 예시로 제가 방금 사진만 보여드렸는데 제가 동영상 넣는 것도 좀 보여드리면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지금 이렇게 터치, 아이고, 터치, 터치, 터치 하고 지금 저는 여기가 제가 이 한강뷰 보이는 카페에 갔던 건데 요걸로 다 채우고 싶어. 그러면 이거 한 번씩 더 터치해도 돼요. 그쵸? 곱하기 2 곱하기 3 이렇게도 할 수가 있다는 거. 이렇게 하면 이제 20개 다 채웠죠? 20개 다 채웠으니까 까매진 거예요. 이거 한번 다음 눌러볼게요. 보면
Get off of me. Somebody's watching It's my anxiety.
지금 보면 살짝 버벅거리는 게 좀 느껴지죠? 이게 왜냐하면 이게 용량이 좀 커서 이 미리 보기에서는 좀 버벅거릴 수가 있긴 하거든요. 이거를 제가 한번 내보내서 갤러리에서 한번 다시 보면 제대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내보내기 한번 해볼게요. 내보내기, 이번에는 그냥 내보내기도 한번 해볼게요. 내보내면 이런 식으로 지금 내 갤러리로 보내고 있는 겁니다. 갤러리로 보내고 있는 거고 좀만 기다려 볼게요. 자, 공유 준비 완료됐죠? 이거 뜨면 내 갤러리에 들어가 있다는 말이랬죠? 갤러리로 다시 들어가 볼게요. 갤러리로 가보면 지금 여기 영상 새로 생겼죠? 네, 이거 한번 볼게요.
Take it off of me. Somebody's watching me. It's my anxiety.
이런 식으로 지금 영상이 잘 들어왔죠? 그 미리 보기에서는 조금 버벅일 수는 있다. 하지만 갤러리로 보낼 때는 이제 버벅임 없이 잘 할 수가 있다. 그거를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이제 다음 강의에서는 드디어 드디어 컷 편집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컷 편집. 컷 편집을 배워야 우리가 편집 모든 거를 다 할 수가 있어요. 이거를 모르면 이제 이거 편집을 시작을 못합니다. 컷 편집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들어보시기 바라고, 제가 쉽게 설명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인생에 한 번쯤은 유튜버 모두 화이팅 해봅시다.